우리 이렇게 해서 네, 추수감사 주일 예배 꿈나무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위에 거 눌리나요? 위에 거?
네?
위에 거 눌리나 이게?
네, 지금 지금 하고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지금 켜놓은 거예요.
아, 그럼 손 안 대도 되네.
네. 어, 그러면 다시 끄고 다시 처음부터 할까요?
아니요, 하세요 그냥.
<laughs> 네.
<laughs> 음.
우리 온치카랑 온타카랑 같이 자리에 앉아볼까?
앉아요.
희원아 어딨어?
희원아 어디 다 없는데. 아닌데.
우리 함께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예배를 드립니다. 하나님, 우리의 마음을 받아주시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릴 때에 온전히 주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예배 드리고 하자.
예배 드려야지. 원래 예배 드리고 해자. 그 풍선에 불어서. 너무 보이니까.
우리 음악이 안 나와가지고요. 다시 볼게요. 우리 함께 온 맘 다해 찬양할게요.
찬양하자.
온 맘 다해 주님 사랑.
다해 주님 사랑해요. 난 오늘도 주님 닮아가요. 온 맘 다해 주님 찬양해요.
주님 찬양해요.
이 시간을 주님께 드려요.
이 시간을
시간 우리 안영자 선생님 나오셔서 기도해 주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올 한 해 동안도 아버지 은혜 가운데 또한 이제 어렵고 힘든 가운데도 지켜주셔서 함께해 주시고 또한 이제 오늘 추수감사절로 복되고 거룩한 날 지켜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 아버지 꿈나무를 사랑하시는 주님, 사랑하는 아버지 친구들 어느 곳에 있더라도 늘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고 키가 자라고 지혜가 자라서 지혜와 총명과 명철 다 주시며 믿음 안에서 아름답게 자라서 하나님 나라의 큰 일꾼들로 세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많이 모이지 못했지만은 또한 이제 가정에서 땅에 예배 드리는 우리 꿈나무 아이들을 사랑하시사 어느 곳에 있더라도 눈동자처럼 지켜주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날마다 주님 앞에 감사하는 삶이 되게 해주시고 감사하는 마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어린 생명들을 붙잡아 주시옵소서. 어린 생명들 마음에 성령님이 임하여 주시고 항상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선생님들 같이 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친구들을 섬기며 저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능력 있는 아버지 선생님들로 다 세워주시고 선생님들 가정가정도 늘 평안함으로 지켜주시며 날마다 건강으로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 시간 땅 이제 전도사님 말씀 주실 때 그 말씀 가운데 함께해 주시고 말씀대로 땅 이제 사는 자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천 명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 성경. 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이 오셨다는 소식을 듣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만나기 위해 몰려왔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셨어요. 예수님은 아픈 사람들도 고쳐주셨어요. 다리가 아픈 사람, 손이 아픈 사람, 말을 못하는 사람을 호호 고쳐주셨어요. 어느새 점점 어두워지기 시작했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이 걱정되셨어요. 사람들은 꼬르륵 배가 고팠어요. 예수님이 빌립에게 물으셨어요. 빌립아, 우리가 어디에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있겠느냐? 빌립이 예수님에게 대답했어요. 예수님, 돈이 많이 있어도 이 많은 사람들을 다 먹일 떡을 사기에는 부족합니다. 그때 안드레가 예수님에게 한 아이를 데리고 왔어요. 예수님, 여기 한 아이가 가져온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아이가 가지고 있는 음식으로는 사람들을 다 먹일 수가 없어요. 안드레는 아이가 가져온 도시락을 예수님에게 보여드렸어요. 그러자 예수님은 사람들을 잔디밭에 앉게 하셨어요. 잔디밭에 모인 사람들은 정말 많았어요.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든 도시락을 들어 기도하셨어요. 그리고 사람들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셨어요.
제자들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을 수 있도록 떡과 물고기를 넉넉히 나누어 주었어요. 예수님이 나누어 주신 떡과 물고기는 참 맛있었어요. 우와, 맛있다. 정말 배부르다. 사람들은 배부르게 먹었어요. 어? 정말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 배부르게 먹은 거예요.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사람들이 먹고 남은 음식을 가지고 오라고 하셨어요. 많은 사람들이 배부르게 먹고 남은 음식을 모았더니 열두 바구니나 되었어요. 이 놀라운 일을 보고 사람들이 깜짝 놀라며 말했어요. 예수님은 정말 놀라운 분이구나. 예수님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오늘은 사순절 세 번째 주일이에요. 예수님은 놀라운 일을 행하셨어요. 예수님은 사람들을 가르치시고 고치시며 많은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어요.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어요. 우리는 놀라운 일을 행하신 예수님을
영상에서 사순절 맞이라고 했었는데, 네, 그 저희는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해서 이 말씀이 좋을 것 같아서 준비했습니다. 네, 우리 추수감사주일을 맞이하여서 정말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를 기억해주면 좋겠어요.
맞추기 힘.
네, 우리 온타카에게 한번 물어볼까? 온타카야, 이거 보면서 뭐가 제일 가장 기억에 남았어? 누가 나왔어? 누구누구 나왔을까?
예수님.
우리 선생님 좀 도와주세요. 누가 나왔는지 한번 도와주세요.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
예수님이 나왔어요.
대답할 수 있는 것도 정답도 얘기해 주세요.
예수님. <laughs> 온다, 온다가.
우리 전도사님이 찬송연주해 주세요.
어, 이거 누구 나왔어?
은탁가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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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나왔을까? 응.
예수님.
어, 예수님이 나왔지. 온치카에게도 물어볼까? 온치카야, 여기서 누가 나왔어?
예수님.
어?
예수님 나왔어?
어, 눈빛으로 말해요. 어, 예수님과 제자들이 나왔어요. 맞아요. 우리 온라인으로 드리고 있는 친구들도 어, 여기 보면서 어, 예수님이 나왔다. 어, 제자들이 나왔네.
이 중에서 제일 가장 기억에 남는 것은 바로 오병이어예요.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지를 기억해두면 좋겠어요.
이거 좀 봐. 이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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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배 드리고
네, 앞으로도 어려운 일이 있을 때, 또 기도하고 싶을 때 하나님께 도움을 청하면 하나님께서 도와주실 거예요.
이따 저기 안 되겠다.
네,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하나님께 네, 마음을 다해 기도하겠습니다.
기, 기도하고 기도 끝나고 줄게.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추수감사 주일을 맞이하여 함께 말씀을 듣고 또 함께 찬양하고 하나님께 예배를 드려요. 오늘 오병이어 기적을 보면서 예수님이 얼마나 놀라우신 분인지를 우리가 함께 느끼고 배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이들이 아직 어리고 정말 아직 많이 모르지만 우리 선생님들을 통하여서 또 부모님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우리 아이들이 배워갑니다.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지혜와 또 사랑과 또 은혜를 가득 부어주셔서 하나님을 날마다 고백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시고 축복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섬겨주시는 우리 선생님들도 기억하여 주시고 우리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에서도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크고 놀라운 사랑을 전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 임재하여 주셔서 은혜와 사랑 가득 부어주시고 또 날마다 또 용기와 지혜도 주셔서 하나님을 의지하고 또 신뢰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음. 음.
우리 부모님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아이들이 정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자녀로 잘 자라갈 수 있도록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사랑이 가득한 믿음을 가득 부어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을 더 찾고 기도하고 또 하나님을 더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해 주세요. 이 시간 우리 함께 추수감사 주일을 통하여 감사를 배우고 겸손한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예수님이 얼마나 크고 놀라우신지 또 얼마나 그분의 사랑이 큰지 알아가며 날마다 삶을 통해 배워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세요.
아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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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함께 주기도문함으로 네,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네, 이렇게 해서 네, 꿈나무부 예배를 마치도록 할게요. 우리 꿈나무부 친구들이 받은 거 해바라기랑 가방이랑 팔찌를 받아줄 거예요. 이거를 우리 친구들이 집에서 엄마 아빠와 함께 또 형 누나들과 함께 같이 만들면서 감사를 누릴 수 있는 시간 갖도록 할게요. 그러면 우리 선생님들 우리 여기를 향해서 함께 인사 한번 할까요? 우리 친구들 다 함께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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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금 더 가까이.
안녕.
조금 더 가까이 와요.
안녕.
안녕.